이번 십 라운드에서 아스날이 뉴캐슬에게 졌으며 맨시티가 고작 본먼스를 넘지 못하며 리버풀에게 선두를 내주었다. 우리 토트넘의 상대인 아스톤빌라 역시 우리보다 높은 순위에 올라있는 팀이지만 이변이 넘치는 십 라운드인 만큼 깜짝 승리로 장식할 수 있겠지? 프리미어리그의 지배자 맨시티까지 꺾고 카라바오컵 팔 강에 진출했는데 지금의 경기력이라면 빌라 정도는 거뜬하지 않겠습니까? 무엇보다 팀 내 최대 전력인 흥민이 형께서 돌아오실 타이밍인데 맨시티를 잡은 스쿼드에 손흥민까지 더해지면 빌라가 뭐야, 레바민도 상대할 만하지 않겠습니까? 뭐 자신 있어 하는 건 좋은데 지나친 자신감은 오히려 독이라는 거 알지? 네 발이 상대보다 느리단 걸 항상 명심하고 직접 돌파가 아닌 패스 위주로 동료를 활용하면서 플레이하란 말이야.
요즘 셉셉이가 워낙에 잘해주고 있는 탓에 발까지 빨라진 것처럼 보이던걸요. 오히려 슈팅이 좀 아쉬워서 그렇지 뒷모습만 놓고 보자면 마치 케인이 토트넘에 돌아온 것 같기도 하고.
아무리 분데스라지만 아홉 경기에서 열한 골이나 넣고 있는 게 집 나간 스트라이커 케인이거늘 셉셉이의 폼이 올라왔다 해도 케인한테 비할 바는 못되지 않겠나? 요즘 들어 밀란을 비롯해 이적설이 제법 나오고 있던데 널 갈라파고스 거북이에서 리그 정상급 공미로 바꿔놓은 게 나 포스테코글루. 다 감독으로 있는 토트넘이자 자네를 토트넘으로 데려온 게 회장이나 다니엘 레비라는 거 알지? 만에 하나 이적하고 싶은 마음을 숨기고 있다 해도 천억 밑으로 떠날 생각은 꿈도 꾸지 말기 바라며 대선배 즐라탄보다 몇 배는 더 무서운 사람이 마음만 먹으면 자네를 토트넘에서 은퇴시킬 수 있는 나 다니엘 레비라는 걸 잊지 말라고. 하여간 우리 회장님은 보면 볼수록 클럽을 아끼는 건지 돈을 아끼는 건지 헷갈린다니까. 아무튼 다시 경기 얘기로 돌아오자면 손흥민 자네 정말 이번 경기에 나올 수 있는 건가?
뭐 일단 훈련엔 복귀했지만 정확한 출전 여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체력적인 회복은 완벽히 마친 상태이며 몸도 가볍다고 느껴지지만 결국 의료팀의 허락이 떨어져야만 경기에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왕이면 조금 더 쉬게 하고 싶지만 이번 라운드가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는 건 명백한 사실. 맨시티와 아스날의 패배가 우리 순위와 직결되는 건 아니지만 어찌됐든 선두권과의 격차가 좁혀졌으며 이번 경기 결과에 따라 최대 육 위까지 수직 상승할 수 있다는 거 알지? 현재 육 위 첼시의 승점이 십칠 점, 그리고 우리 토트넘이 십삼 점으로 십 위에 올라있지 않습니까? 만에 하나 첼시가 맨유한테 진다 해도 한 경기에 얻을 수 있는 최대 승점이 삼 점인데 어떻게 육 위까지 오를 수 있다는 거죠? 첼시가 어느새 그렇게나 승점을 모았다고? 아니 첼시라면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더보기 리그에서 놀던 팀 아니었나?
그럼에도 오 위 토트넘 바로 밑인 육 위로 시즌을 마무리했으며 새로운 감독 마레스카의 번득이는 전술과 파머와 잭슨의 동반 활약에 힘입어 이번 시즌 우승 후보까지 거론되고 있는 상태인걸요.
맨유가 설마니 그런 팀을 잡을 리는 없을 테고 리버풀, 맨시티, 아스날 말고도 우승으로 가는 걸림돌이 하나 더 있었구먼. 하지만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우리도 부지런히 올라가다 보면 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지 않겠나? 일단 뭐 빅식스 축에도 못 드는 아스톤 빌라부터 가볍게 잡고 지난 시즌 사 위에 오르며 챔스에 출전 중인 것은 물론이고 이번 시즌 리그 성적도 오 위에 올라있는데 빌라를 첼시보다 못한 팀으로 보는 건 좀 아니지 않겠습니까?
아니 에메리 감독님, 뭐 이번 경기가 토트넘 홈에서 열리는 관계로 일찌감치 넘어오는 건 상관없지만 구단 내부 시설까지 들어오시는 건 조금...
어차피 닥치고 공격밖에 모르는 토트넘인데 뭐 엿들을 전술이 있는 것도 아니지 않나? 그저 우리 빌라한테 줄 승점 삼 점은 잘 포장해뒀나 확인하러 온 것뿐이며 삼 점은커녕 일 점도 줄 수 없다는 거 몰라? 유로파 우승만 네 번이나 차지했던 유로파의 황제 우나이 에메리, 나 역시 같은 감독으로서 자네를 존경하고 있지만 이번 시즌 빌라는 유로파가 아닌 챔스에 출전하고 있으니 보나마나 우승에 실패할 것이고 리그 역시 이제 슬슬 제자리를 찾아갈 시간이라는 거 알지? 무엇보다 이번 경기에선 복귀전만 치렀다면 복귀골을 넣고 있는 토트넘 에이스 손흥민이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으니
뭐 한 이, 삼 년 전에 손흥민 선배라면 제가 감히 엄두도 못 낼 선수였겠지만 현재로선 저 왓킨스가 조금 더 뛰어난 선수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왓킨스 선배가 프리미어리그 데뷔와 동시에 정상급 골잡이로 자라났다지만 흥민이 형을 뛰어넘으시려거든 일단 리그 득점왕부터 하고 오시죠.
물론 손흥민 선배의 고점이라면 나뿐만 아니라 누구라도 인정할 수밖에 없겠지만 어디 과거에 가서 경기를 치르는 것도 아니고 현재의 경기는 현폼으로만 따져야 하지 않겠어? 내가 아스톤빌라 이적과 동시에 프리미어리그 검증조차 건너뛰고 사 년 연속 열 골 이상에 지난 시즌 무려 십구 골에 십삼 도움, 이번 시즌도 아홉 경기 만에 다섯 골을 집어넣고 득점왕에 도전하고 있는데 빌라 대 토트넘, 왓킨스 대 손흥민, 이 정도면 결과는 안 봐도 뻔하지 않겠나? 안 봐도 뻔한 결과라면 당연히 왓킨스가 아닌 손흥민이 골을 넣고 토트넘이 빌라에게 이길 거란 말이겠지?
아이 참, 저도 손흥민 선배 존경하고 흥민이 형 좋아하는 사람이지만 앞서 말씀드렸듯 현폼은 제가 좀 더 낫지 않겠습니까? 뭐 전 스트라이커고 선배께서는 윙어지만 살라, 마네, 손흥민, 스털링, 이른바 프리미어리그 사 대 윙어를 보고 자란 입장으로서 그중 한 명인 손흥민 선배를 누구보다 존경해왔지만 이제 선배들의 시대는 가고 저희들의 시대가 왔다고 할 수 있으니
조금 다른 얘기인 것 같지만 그 혹시 말씀하신 저희들의 시대에 저 쿨루셉스키도 포함되어 있는 겁니까?
뭐 윙어 쿨루셉이라면 밑바닥 꼬랑지에 가까스로 포함되어 있었겠지만 국민 쿨루셉은 리그 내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수 있지 않겠나? 솔직히 상대팀한테 해줄 말은 아니겠지만 메디슨이 아닌 네가 공격 전체를 지휘하는 게 경기력 향상의 지름길이라고 보이며 굳이 다음 상대한테 이런 꿀팁을 전해주는 건 그럼에도 빌라가 무조건 이길 거라 생각하기에
직전 경기였던 지난 시즌 두 번째 맞대결에서 토트넘이 사 대 영으로 이겼다는 걸 그새 잊었나? 네가 그렇게 무시하는 메디슨이 선제골을 넣었으며 나 역시 추가골을 집어넣고 승리를 확정지었는데 아무리 챔스 티켓은 빌라에게 내주었다지만 양팀 간의 전력만큼은 우리가 앞선다고 보이는걸.
뭐 기분 나쁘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토트넘이 아홉 경기 동안 무려 네 번의 패배를 기록한 반면 우리 빌라는 고작 한 번밖에 지지 않았다는 거 아시죠? 심지어 챔스에선 우승후보 뮌헨까지 꺾으며 극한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이 토트넘한테 질 거라는 가정 자체가 불가능한 가정이지 않겠습니까? 빌라가 더 이상 중위권의 클럽이 아닌 상위권을 넘어 우승까지 노려볼 만한 클럽이란 건 인정하지만 우리 토트넘 역시 제자리에 머물러 있던 건 아니거든요. 비록 이겼어야 할 경기를 제법 놓치면서 초장부터 사 패를 기록 중이지만 리그를 제외한 유로파 카라바오컵에선 단 일 패도 기록하지 않고 있으며 저 쿨루셉스키의 경기력이 떡상함에 따라 이제 리그 순위도 올라갈 일만 남았다는 말이죠. 나 에메리의 중도 참여가 불가능해진 관계로 어쩌면 토트넘이 유로파에서 우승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리그만큼은 야동 밑에 닭집이지 않겠나? 이제 겨우 세 경기를 치렀을 뿐이지만 명실상부 챔스 일 위에 올라있는 아스톤 빌라인데 유로파 삼 승 토트넘 대 챔스 삼 승 빌라의 대결, 이건 솔직히 체급 차이부터가
본머스와 일 대일, 맨유와 영 대 영, 그리고 입스위치와 이 대이, 오히려 만만한 팀과의 경기에서 번번이 승리를 놓치시지 않았습니까? 챔스에서 뮌헨을 잡은 뒤 고작 삼 일 만에 리그에서 맨유를 넘지 못했던 것처럼 빌라 역시 경기력에 기복이 있다고 보이는데요.
만약 우리 빌라가 강약 약강의 팀이라면 이번 경기야말로 토트넘이 강팀인지 약팀인지 판가름할 수 있는 경기 아니겠습니까?
만에 하나 빌라가 진다면 토트넘은 약팀, 예상대로 빌라가 이긴다면 강팀으로 인정해드리죠. 아, 물론 승점 삼 점은 저희들이 챙겨가겠지만요. 경기를 이겼으면 강팀인 거지 어떻게 이겼는데 약팀일 수 있는 거지? 아무튼 빌라도 토트넘도 경기력에 다소 기복이 있는 편이며 최근 몇 년간 리그 성적에 붙어있던 만큼 사실상 챔스 진출에 있어 가장 큰 라이벌이라 할 수 있지 않겠나? 이번 경기 결과에 따라 두 팀의 최종 성적에 많은 영향을 끼칠 거라 보이는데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죠? 손흥민 대 왓킨스, 포스텍 대 에메리, 토트넘 대 아스톤빌라의 대결에서 승리를 가져갈 팀은 어느 팀일 거라 생각하십니까?